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에이! 무슨, 네? 에이! 무슨, 안 좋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 안 좋은 일.
Mayday, Mayday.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알았다고요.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러다 밟히겠는데. 자, 남자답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부속 건물 완성.
야, 야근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갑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건설 로봇이 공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Mayday, Mayday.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Mayday, Mayday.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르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계속하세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예.
아, 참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음? 누가 호출하셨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스튜디오 안이 긴장감으로 가득 차면서 말을 할 수 없을 지경이지만 <laughs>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준비 완료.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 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Mayday, Mayday.
광물이 부족합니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이요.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말씀하시오, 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좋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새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남은 시간은 이 분이라고 합니다. 아, 사령관들이 좀 더 분발해줬으면 좋겠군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동맹 기지가
내일은 없다는 각오로 수정을 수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테리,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괜찮다고요? 아, 예, 괜찮다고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누가 호출하셨소? 연결됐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예, 알았다고요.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본인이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함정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에이, 깜짝이야. 여기 뭐 있는데요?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돌아오고 있어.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말씀하시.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야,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정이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